90년대에 태어난 아이들의 일상을 나누는 방송.
90년대생의 생각과 취향을 연결하는 방송.
일상의 활기를 더해줄 소소한 스몰 토크.
본격 90년대생 수다 팟캐스트.
90년대 아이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녹화일 기준으로는 저희 이번에 4월에 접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기온도 급격하게 따뜻해지고 이제 정말 완연한 봄이 온 것 같아요. 매번 오는 봄이지만 매년 이맘때쯤이면 사람들의 마음도 좀 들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편에서는 짧은 봄을 알차게 즐기기 위한 90년대 아이들의 비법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들 봄이 오면 봄을 알아차리는 자기만의 시그널 같은 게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람은 관심이 없는데 자연엔 관심이 많아요. <laughs>
제발 사람에게도 관심을 가져주세요.
INTJ, INTJ. <laughs> 저는 그래서 산수유가 피고 그리고 매화가 필 때, 요때 이제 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집 근처에 옛 철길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산수유가 노랗게 이렇게 막 올라오기 시작하면 아, 이제 봄이구나. 또 이 꽃을 보러 사람들이 또 오겠군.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산수유와 매화로 아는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혹시 이런 거 있으세요?
저도 비슷하게 그 꽃이 필 때 그 눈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돋는다고 하잖아요. 그게 점점 나이가 들수록 그런 거에 좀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예전에는 그냥 봄 하면은 벚꽃이었는데 요새는 진달래, 진짜 막 산수유, 목련 더 많은 꽃 종류들을 <laughs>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었어.
그래서 <laughs> 벚꽃이 아닌 더 많은 꽃의 종류를 보고, 사실 근데 저는 좀 이건 웃긴 말인데 사주가 제가 목이 제일 많거든요. 근데 <laughs> 이게 약간 봄 기운이 많은 사주래요. 그리고 제가 생일도 3월이란 말이죠.
어,
그래서 그냥 일단 날씨가 뭐 춥고 따뜻하고 관계없이 3월이 시작한다?
아,
그럼 일단 저에게는 봄입니다.
생일주가.
생일 월간.
그래서 강제로 봄인 거야, 나한테.
아,
좋다.
그래서 저는 좀 3월에 제일 들떠 있는 편이에요, 제가.
음. 너무 좋네요. 한 달 내내 들떠 있을 수 있으면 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3월이 끝나니까 좀 우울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전 여전히 유치하게도 벚꽃에 이제 꽃봉오리가 이제 몽글몽글 올라오면, 아, 진짜 봄이 왔구나.
아, 네.
이제 곧 만개하겠다. 약간 요런 느낌이고. 그러니까 자연에서 느끼는 게 하나가 있고, 인간에게서 느끼는 것도 있어요. 저희 회사에는 특이하게 계절을 타는 사람들이 몇 명 있거든요.
계절을 타는 게 보여?
네.
보여? 어떻게 보여?
진짜 신기하게도 겨울만 되면 사람들이 시들시들하고 맨날 지각하고 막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여름만 되면 8시에 와요.
보야식.
진짜 저는 안 믿었거든요. 계절을 탄다는 게 그냥 핑계인 것 같은데라고 했는데 진짜 안 늦고 오히려 더 일찍 와도 막 눈이 6시면 떠진대요. 그냥 막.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슬슬 지각을 안 하고 정시 출근할 때 아, 봄이 왔구나. 날이 조금 따뜻해지고 있구나. 약간 그런 걸 느낍니다.
말이 돼? 그거에 따라 지각 유무가 달라지는 게 말이 돼? 이거 성실성의 문제야. 저는 이제 그 꽃에는 큰 감흥이 없거든요, 아직. 저는 이제 일조량이 되게 중요한데. <laughs> 저는 특히 이제 서울에 왔다가 지방에 가고 이런 일이 많으니까 새벽 6시 기차를 타면 겨울에는 7시에 내려도 엄청 어두워요. 근데 이제 점점 그게 밝아지는 거지. 제가 이번 주에 내렸는데 진짜 대낮이었어요. 7시에 내렸는데 대낮이고 서울 집에서 나설 때부터 뭔가 어스름하게 이렇게 약간 살짝 해 올라오는 게 보이고 이게 진짜 봄이 왔구나 느끼고 퇴근할 때도 원래 이제 5시 무렵부터 엄청 어두워서 사람을 좀 이렇게 시든 뚜벅초처럼 이렇게 약간 시들하게 만드는데 막 밝으니까 뭔가 어디 가야 될 것 같고 해가 계속 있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더 이게 길어졌으면 좋겠다. 그래도 좀 기분이 더 좋다 싶을 때가 봄인 것 같아요. 지금이 한 6시 반, 7시까지 밝거든요.
맞아요.
네.
퇴근할 때도 조금 뭐 야근하지 않는 이상은 밝은 것 같아요.
겨울에는 이제 6시 정도까지도 계속 어스름하거든요. 그래서 아, 퇴근하고도 좀 시간이 흘러도 밝으면 아, 이게 봄이 왔다. 약간 활력이 돈다. 뭔가 이런 생각이 드는.
사실 봄보다는 동지하지를 챙겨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나 하지 진짜 예민해. 나 하지 정말 예민해.
근데 나도 예민해. 나 동지하지 진짜 예민하거든.
하지를 체크해. 왜냐면 하지가 지나면 너무 슬프거든. 해가 짧아지잖아. 그래서 아, 막 토시랑도 아, 벌써 하지야 막 이런 얘기를 막 많이 했거든요.
맞아. 맞아. 저희 옛날에 대학생 때부터 그 얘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
동지 하지가 제일 중요해. 그리고 동지는 아, 이제 드디어 이 날이 피크야.
그럼 동지는?
이제 점점 밝아질 거야. 이게 보이니까 일조량이 막 많아질 생각을 하니까 그죠. 하지는 좀 슬픔이고 동지는 살짝 기쁨이죠.
맞아.
어, 굉장히 일희일비하시네요.
아, 그죠. 아니, 1년에 두 번 정도니까 뭐.
뭐, 그쵸, 그쵸.
<laughs>
1년 두 번 자연스럽게 살고 있다.
그죠.
어, 근데 그거 대학생 때부터 챙기는 거 너무 신기해요.
근데 하지가 생각보다 빨리 온다? 다들 8월일 것 같죠?
맞아, 맞아.
막 6월 말 막 이때가 하지예요.
언제쯤이에요?
응, 응.
6월 22일인가 그쯤 아닌가요?
어,
그러니까 벌써 너무 울적해.
맞아요. <laughs>
왜 하지야?
아, 그러게 2개월 좀 남았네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막
얼마 안 남았네요.
안 남았어.
지금 약간 벌써 약간 초조해. <laughs> 지금.
그러니까 우리 빨리 즐겨야 되니까. 자, 다음.
맞아. <laughs>
봄마다 내가 하는 ritual이 있는지.
Ritual이라는 단어를 일상적으로 쓰나요?
리추얼.
일상적으로 안 쓰나요?
근데 안 써요.
아, 그래요?
안 써요. 교수님이 학술지에 내려고 하시나 보다 라는 생각을 <laughs> 잠깐 했는데요.
아, 나 이거 안 쓰는지 몰랐네. <laughs> 여튼 봄이 예를 들어 이제 느껴진다 할 때마다 내가 시작하는 습관들이 있는지. 저 같은 경우에는 청소를 합니다. 평소에 대청소 절대 하지 않거든요.
어,
근데 봄에는 약간 환기를 시킬 수가 있잖아요.
음,
좀 덜 추우니까. 그래서 문을 자꾸 열고 싶어지고 창문을. 그렇게 열다 보면 뭔가 이 먼지구덩이를 좀 씻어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청소를 하게 되더라고요. 괜히 침구도 갈아야 될 것 같으니까 또 한번 갈아보고. 그리고 디퓨저를 삽니다. 디퓨저
오,
음,
방도 뭔가 그런 새로운 느낌을 내주고 싶어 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거의 방에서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방을 바꿔봅니다.
음.
다른 분들은 혹시 이런 게 있는지.
어.
저도 똑같이 일단 대청소? 그리고 특히 저희한테 3월 1일은 3.1절이기도 하지만 의미 있는 날이지만 사실 청소하기 딱 좋은 날이거든요.
맞아.
그래서 <laughs> 네, 그때 항상 저도 청소로 봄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뭔가 이 쌀쌀하면서도 좀 따스한 이 지금 딱 봄 날씨를 제일 좋아해서 뭔가 봄철에 입을 만한 외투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사계절용 외투 중에.
그러면 이제 그 옷들을 열심히 갈아입어야겠군요.
아, 그쵸. 근데 이제 짧은 기간 안에 여러 개를 입어야 되니까 약간 요새 좀, 네, 옷 입는 재미가 있고. 근데 그래봤자 근데 사실 또 다 막 아이보리색이긴 해요.
음,
되게 유사한데 뭔가 그 봄 느낌 있잖아요. 네, 지금, 어, 맞아, 맞아.
화사한 느낌.
그리고 좀 남들보다 반팔을 빨리 입으려고 하는 편?
저는 청소는 봄이 되자마자 하진 않고요. 뭔가 이미 봄이 찾아왔을 때, 아, 정신 차리자 하면서 약간 그런 식으로 청소하는 느낌이고, 저는 야외에서 뛸 수 있어서
음.
역시 모든 대화의 <laughs> 끝은 러닝으로 가는구나.
러닝.
러닝을 합니다. 야외 러닝을 합니다. 겨울에는 눈이 와가지고 자주 못 뛰다가 이제 봄이 되면 딱 뛰기가 너무 좋거든요. 그럼 사람들 산책하는 사이사이로 이제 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 멋진 그 뒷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저도 뛰면 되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제가 마지막에서 다행입니다. 이 판을 깨지 않아서 저는 봄에는 약간 마음을 다잡습니다. 왜냐면 약간 우울하거든요.
음.
약간 따뜻해지면 그 공기가 약간 살짝 훈훈해지면 그 봄 공기 냄새가 있어요. 맡으면 급격하게 우울감이 찾아오기 때문에 환절기마다 저는 그래서 좀 우울해서 좀 바쁘게 지내려고 뭐 이렇게 루틴을 막 억지로 만든다던가 뭐 밖에 무조건 나간다던가 오늘도 나갔다 왔거든요. <laughs> 나갔다 온다던가 뭘 배우고 뭘 만든다던가 뭐 식단을 지키려고 한다던가 뭔가 자꾸 뭘 이렇게 추가해서 생각을 좀 없이 지내려고 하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실제로 그 스프링 피크라는 말이 있대요.
음.
2월에서 3월이 넘어가는 봄에 이제 우울한 사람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이제 좀 안 좋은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엄청 느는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는 현상이래요. 그래서 그 일조량이 급격하게 변화를 하면 사람이 되게 불안정하게 되면서 심리에 악영향을 준다고 하는데 저는 그 영향을 좀 받는 사람인 것 같고 그래서 봄이 되면 막 그렇게 엄청 설레진 않아요.
음,
전 여름이 훨씬 좋은, 차라리 여름, 겨울 이런 게 좀 더 나은 사람이어서 특히 저는 이제 환절기라 하면 봄과 가을이 있는데 직업 특성상 봄에는 주로 기획을 하고 여름, 가을이 제일 바쁘거든요.
음,
거의 그냥 죽어있는 계절인데 그래서 가을 환절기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왜냐면 바쁘니까 이게 뇌가 작동할 틈이 없이 그냥 계속 굴러가니까 그냥 그렇게 되는데 뭔가 봄의 환절기는 몸은 안 바쁘고 머리는 좀 약간 고민이 많은데 날씨도 훈훈해져서 뭔가 우울해.
음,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래서 최대한 좋아하는 걸 하려고 한다던가 바쁘게 보내려고 뭘 한다던가 그러니까 평소에는 그냥 사실 집에 늘어져 있는 걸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자꾸 나가서 뭘 이렇게 기분을 환기시키려는 노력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잘 그래도 극복하고 있네요. 제가 팟캐스트 초반부터 저도 말씀드렸는데 사람들이 들뜨는 걸 보는 게 기분이 나쁘다고.
어,
<laughs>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네,
크리스마스 싫고 봄 싫다고. <laughs> 저도 딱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좀 이렇게 막 들떠하고 막 그거를 보는 게 싫다는 생각을 늘 해왔는데 저는 또 약간 콩언니랑 비슷한데 봄이 좀 바빠요.
네.
저는 막 이제 논문이나 스터디 이런 거 막 하자 막 이렇게 하면 보통 1, 2월부터 시작을 그렇게 하고
음,
음,
3월부터 막 뭔가를 할 때야. 계속 뭘 쓰던가 아니면은 막 학술대회도 봄, 가을 저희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막 봄에 학술대회 하면 막 그런 거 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 나는 바쁜데 저렇게 <laughs> 뭐해?
아,
막 이러면서 이런 것 때문에도 한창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알차게 봄에 딱 들을 만한 음악들이 있잖아요. 딱 하면 봄이 생각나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으신지. 저는 그 아이유 라일락 앨범이 누가 봐도 봄이고 노래도 다 봄이야. 뭔가 그래서 그것만 들으면 완전 이제 봄이 생각나거든요.
음.
그리고 아이유가 지금도 아름답지만 너무 아름다웠어. 딱 그때가 30 이제 되면서 나온 앨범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예쁘더라고. 그 음악 방송에 나온 아이유의 그 라일락 부르는 모습을 잊을 수 없어. <laughs> 그래서 저는 봄만 되면은 한번 다시 쭉 그 앨범을 듣습니다.
오, 라일락 말고도 좋은 앨범 속의 노래가 있나요?
아, 너무 많은데? 원래 그 나얼 씨가 준 곡이었나? 그 노래가 있는데 봄 안녕 봄이라는 네, 그 노래가 있고요.
아,
셀레브리티도 이 앨범에 있고요.
아,
아, 아.
그리고 약간 이제 우울함을 좀 느끼고 싶다 하시면 아이와 나의 바다를
오.
아, 슬프지.
보시면 그거랑 에필로그라는 노래도 있는데 네.
음, 전 좋아요. 에필로그 너무 좋아요.
그치? 그래서 요 앨범이 제가 진짜 많이 듣는 앨범이거든요. 그래서 완전 봄 느낌이니까 알차게 앨범을 돌려 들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이문세의 봄바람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아,
그 나얼 씨가 피처링한 건데,
<laughs> 나얼 씨.
봄은 나으신가요?
어,
봄은 장범준 아니고 나얼.
또 하나는 그 선우정아의 봄처녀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어, 너무 좋죠.
이건 좀 약간 새침해.
간단 명료한데 무슨 느낌인지 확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는 봄의 진심입니다.
<laughs>
저는 봄이랑 딱 상관 있는 노래들은 아닌데 요새 자주 듣다 보니까 이거 뭔가 봄날에 들으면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약간 그렇게 된 노래들이에요. 제이레빗의 Happy Things?
아, 좋아.
네, 너무 상큼하잖아요.
제일
이제 뭔가 출근길이라든지 아니면 퇴근길에 기분 좋게 흥얼거릴 수 있는 그런 노래인데 밝은 분위기가 봄 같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전 추천드리고 그 최근에 뭔가 잔잔한 노래인데 묘하게 퇴근할 때 노을길에 들으면 좋은 노래로 최유리 씨의 숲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봄 느낌은 아닌 것 같으면서도 묘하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봄이라는 핑계를 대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두 곡 추천드렸습니다.
오, 내일 퇴근할 때
<laughs>
들어볼게요.
들어봐야지. 장범준 씨가 한 명쯤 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역시 여러분들.
아, 일부러 뺐죠.
그죠?
<laughs> 근데 좋더라.
그래서 물론 장범준 씨는 봄의 캐롤을 부르셨지만 <laughs> 그래서 모르실 것 같은 노래 중에 세븐틴의 먼지라는 노래가 있는데 전혀 가사가 봄이랑 상관없거든요. 근데 멜로디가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약간 먼지 날리는 것 같은 멜로디거든요. 약간 새털처럼 이렇게 날아다니는 멜로디여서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 석양 보면서 그런 느낌이 좋아서 요거랑 레드벨벳의 Day One이라는 노래도 약간 비슷한데 약간 요건 밝아요. 통통 튀어서 발랄한 느낌의 노래인데 봄 느낌이 좀 나서 요런 노래들도 좋고 가사가 좋은 <laughs> 것은 이거는 다 많이 알려나? 원필의 행운을 빌어줘?
오, 몰라요.
아시나요?
몰라요.
이게 가사가 진짜 좋은데 봄이 약간 시작의 계절이니까 도전하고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좀 용기를 주는 노래인데
음. 오.
오,
가사를 보면 나갈까 말까 수도 없이 망설였지만 1도 도움 안 되는 고민 따윈 이제 그만 사랑하는 내 모든 사람들의 기대와 응원을 등에 업고서 내 발 앞에 그려진 출발선을 이제 딛고 나아갈 때가 왔다.
오,
이런 가사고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벌써 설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앞으로 총 몇 번의 희망과 몇 번의 절망과 차가운 웃음 혹은 기쁨의 눈물을 맛보게 되어도 내 앞길에 행복을 빌어줘. 계절이 바뀌면 더 나은 내가 되어 있을 테니까 기대해줘. 이런 가사가 너무 좋아서 실제로 봄에 듣는 사람이 많고 1월 1일에 듣는 사람도 <laughs> 있다고
아,
아,
들어서 이것도 추천드리고 찾다 보니까 이것도 좋아서 냉큼 하나 가져왔는데 페퍼톤스의 샤인이라는 노래인데 이건 드라마 OST였어가지고 아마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응원하는 드라마?
오. 음.
그 약간 그 응원단?
아, 어, 뭔지 아는 것 같아.
그게 노래가 진짜 짧아요. 2분밖에 안 되는데 메시지가 진짜 힘차고 강렬한데 가사가 빛나라 너의 이름, 너의 내일, 너의 꿈꾸던 날, 너의 미소, 너의 젊음, 너의 사랑까지 빛나라 너의 실패, 너의 서툰 처음들 모든 걸 다 바쳐서 이렇게 빛나라 이런 노래인데 봄에 딱 들으면 뭔가 캠퍼스에 이런 거에 막 울릴 것만 같은 느낌이 나서 좋지 않을까.
음. 어, 음, 음, 그러네요. 가사만 들어도 뭔가 되게 벅찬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이것도 멍이 좋아할 것 같은? <laughs> 봄은 확실히 멍의 계절이다.
그러게요. 확실히.
아, 그래서 이런 걸 좋아하나 보다. <laughs> 아, 이런 벅참, 막, 희망찬.
<laughs> 약간 희망찬.
이렇게 노래를 하나 얘기했으니 봄하면 생각나는 컨텐츠인데 이제 컨텐츠의 범위가 굉장히 포괄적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생각나시는 유튜브든 영화든 모든 컨텐츠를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던 밴드 중에 소란이라고 있는데 소란이 항상 퍼펙트 데이라고 봄마다 하는 중장기 공연이거든요. 3월에 한 2, 3주간 매일 공연을 해요. 그래서 올해가 10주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한 5년 거의 연속으로 이제 매해 참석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 나만의 약간 봄 행사다, 연례 행사다 이렇게 매년 갔었고 소란이 좀 인기를 많이 이제 얻으면서 원래 소극장 공연이었는데 지금은 <laughs> 좀 다소 티켓값이 많이 비싸져가지고 올해는 이제 마음만 참석하는 걸로. 네.
음악이 나올 줄 알았어. 기대하고 있었다고. 저는 사실 봄 헤이터로 지낸 지가 좀 됐기 때문에 사실 많이 없는데 몇 번 얘기했던 연애, 썸 이런 거는 찐한 친구와 헌팅걸을 보시면 유튜브에 <laughs> 이은지 씨가 둘 다 나오는데 뭔가 그런 이은지 씨의 밝음 같은 게 좋나 봐요. 뭔가 연애 자체 뭐 이런 거라기보다 엄청 밝고 뭐 이런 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리고 뭔가 계절이 흐를 때 리틀 포레스트 한 번씩은 다시 봐주는 게 그러니까 일단 입맛을 돋아주고요. <laughs> 봄 제철 음식을 찾기 시작하고요. 이제 그러면서 봄을 더 알차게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일본 시리즈인가요? 한국 영화인가요?
저는 한국 거를 봐야 한국 음식을 먹고 싶어집니다. <laughs>
어,
배추
아, 그럼요,
아,
된장국?
그럼요. 아, 배추된장 먹어야지.
맛있겠다.
그런 느낌입니다.
저도 봄 헤이터로서 <laughs> 비슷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제 약간 연애 쪽은 아니고 때로 나오는 예능 있잖아요. 런닝맨이나 지구오락실, 신서유기 같이 이렇게 때로 나오는 예능들을 이 시기쯤 보면은 내가 마음이 울적하니까 그들이 떠드는 걸 보면서 아, 이거 재밌다 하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그래서 주제를 듣고 보니까 전 약간 나영석 피디의 그 감성이 좋은 것 같아요. 지구오락실이랑 신서유기도 좀 비슷한데 제가 지금 추천하는 것도 채널 15야에서 한 하이브 MT 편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다 아이돌들 다 나와요. 이제 아이돌들 나와서 진짜 MT를 하는 거예요. 진짜 그들이 연예인인 걸 잠깐 잊고 <laughs> 이것저것 게임들을 막 하는데 그런 걸 보면 아, 봄이구나, MT 같다 약간 이러면서 그래 약간 봄 헤이터지만 이런 감성은 즐겁지 하면서 이제 뭉갤 수 있는 그들의 이런 재밌는 대화들을 들으면서 헤이터의 그 마음을 좀 내려놓고 <laughs> 봄이 좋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단체 예능을 추천드립니다.
실제로도 봄에 이제 대학생들을 MT 갈 때니까 우리는 <laughs> 간접 경험이라도. 이제 마지막으로 봄을 즐기는 저희만의 팁을 청취자분들께 한번 알려드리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의 팁을 그럼 맨 마지막에 들어도 될까요?
좋아요.
네, 별건 없지만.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솔루션을 주실 것 같은 그런 마음에.
네.
네. 저는 좀 간단해서 저부터 말하면 저는 따릉이 헤비 유저거든요.
아,
그래서
오,
맞아.
봄이 좀 좋아요. 물론 황사 있는 날은 좀 조심해야 되지만 여름엔 또 너무 더워서 타니까 좀 그렇고 겨울에는 이제 손 시려워서 잘 못하는데 요 맘때쯤이면 진짜 제가 잘 나갈 때는 한 번 나갈 때 막 12km 또 타고 막 이랬었거든요. 한 두세 시간씩. 근데 제가 좋아하는 스팟이 있는데 거기가 그냥 가로수라고 생각했는데 걔가 벚꽃나무였나 봐요. 벚꽃나무가 쫙 심어져 있는 그 스팟이 있는데 천도 내려다 보이고 사람들이 은근 잘 몰라서 그 적합한 시기에 딱 가면 진짜 약간 영화나 CF나 그 장범준 씨 노래처럼 막 벚꽃이 막 우산 써야 될 것 같이 막 이렇게 내리는데 거기 자전거 타고 막 가면
오, 오.
우와.
아,
기분이 물론 봄 헤이터지만 <laughs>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딘지 물어봐도 돼요?
어딘지를 <laughs> 말씀해 주셔요.
당장 알려줘.
여기
아, 나만 알고 싶은 그런 <laughs>
그렇다기보단 이게 스팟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동네여가지고 <laughs> 네, 동네 주민들이 이용하는 그런 약간 탄천 그런 산책
천 이름이라도 좀 알려주면 안 될까요, 그럼?
탄천
이게 탄천이야, 이름이?
한천?
그럴걸요? <laughs> 아닌가?
아니, 지도를 찍어서 나중에 따로 알려주세요.
그
네.
아니, 내가 팁 공유라고 했잖아, 이 사람들아.
길이 되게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고 벚꽃길을 따릉이를 타고 가라.
자랑, 자랑.
아, 그게 팁? 오케이.
아,
자전거를 타고. 근데 이 봄이 좀 짜증나는 게 겨울에는 따릉이가 진짜 거리마다 다 버려져 있거든요. 근데 봄에는 따릉이 빌리려면 있는 데를 찾아다녀야 돼. 막 내가 그 포켓몬 고 하는 것처럼 따릉이 고야.
아,
따릉이가 없어. <laughs> 막 영이야.
오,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카카오바이크를 타고 따릉이가 있는 <laughs> 데까지 가서 따릉이로 재빠르게 환승한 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받아가지고 그 벚꽃길에서 타다가 목마르면 내려서 마시고 막 이렇게 착착착착 하면은 오, 봄 헤이터지만 이것은 참 좋다.
아.
<laughs>
오, 좋다.
음.
자전거를 타세요. 미세먼지 없는 날.
오. 어, 너무 좋은데요?
진짜 상상만으로도 되게 좋네요.
네. 저는 그냥 사실 계절 상관없이 그냥 잘 지내는데 그 오늘 요걸 하고 와가지고 마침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낮에 잠시 안양천이라고 저희 회사 근처에 천이 하나 있는데 그 가는 길이 벚꽃 길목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예쁘길래 이거 퇴근하고 나서 오늘 한번 걷고 가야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회사에서 안양천까지 걸어서 한 20분 정도 거리인데 안양천까지 가서 안양천도 한 5분 정도 걷고 집에 왔거든요.
어,
그렇게 꽃이 펴 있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봄을 느낄 수 있을 만한 천에 가서 한번 산책만 하고 와도 뭔가 기분이 되게 달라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막 일이 많아가지고 피곤하고 힘들고 그랬는데 낮에 일단 그렇게 광합성을 엄청 심하게 하고 나니까 약간 <laughs> 업이 됐어요. 그래서 오후에 막 열심히 일하고 또 퇴근하고 나서 빨리 거기 가야지 이 생각에 좀 들떠서 평소에는 좀 일이 덜 끝나거나 뭔가 애매하게 끝나면 야근을 해버리는데 오늘은 딱 그냥 다 던지고 나왔거든요. 다 던지고 나와서 산책 한 번 또 때리고 나서 집에 오니까 에너지가 <laughs> 충전된 느낌? 그런 게 들어서 봄에 이렇게 일조량도 많아지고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을 때 이때를 놓치면 또 이런 시기가 잘 없잖아요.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천으로 가서 산책을 해보시는 건 어떤가.
그렇죠. 또 이제 봄에 야외 액티비티라고 하면 등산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게 사실 정말 막 높은 산을 오른다기보다도 진짜 그냥 그 걷는 자체가 너무 좋아서 저도 많이 걷는데 그 지역 축제로 하는 콘텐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번 주말에 그 부천 쪽에 원미산 진달래 축제를 하는 거예요. 이 산 자체가 저도 이번에 처음 가봤는데 진달래로 쫙 다 펴 있어요. 그런데 이게 보니까 24회라고 하더라고요. 이 축제 자체가. 근데 이제 어르신들은 이미 다 그거를 이제 매해 즐겨왔고 그래서 정말 <laughs> 나이가 들수록 이런 거를 찾는다는 게 점점 그 계절 즐기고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또 저는 특히 봄에 제철 음식 쭈꾸미를 항상 꼭 먹어줍니다.
아,
쭈꾸미 샤브샤브라든지 아니면 그 미나리전 이런 제철 음식만 먹어도 되게 봄의 향긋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봄이 쭈꾸미랑 미나리가 제철이구나.
네, 네.
아, 왠지 인스타에 그런 거 먹는 사람들이 많이 올리길래 <laughs> 왜 먹으러 갔지?
아, 아,
너무 좋네요. 그냥 봄 그 자체시네요.
저도 너무 비슷해가지고 일단은 봄나물 전이나 튀김, 전통주를 차게 해서 따뜻한 튀김이나 전과 차가운 전통주, 마치 이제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그런 봄처럼 <laughs>
와, 역시 교수님은 비유조차도
박사님.
그런 거를 이제 먹어줘야 되고요. 먹으면서 이제 저녁 시간대 그걸 드시면 전통주 도수 있는 거 드시면 몸이 따뜻해지기 때문에 밤이 덜 춥습니다. 추천드리고요.
와, 인체공학적이야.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리고 저는 작년에 가보려다 실패했는데 아까 멍언니 얘기해준 거랑 비슷하게 요 북쪽 사시는 분들은 노원의 철쭉 축제를 꽤 크게 하더라고요. 이것도 몇 년 된 것 같은데 저도 올해는 가볼 생각인데 철쭉 축제가 딱 이거 아마 나가는 4월 말일 거예요. 그래서 그때 열리니까 한번 시간 되면은 가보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오늘의 90년대 아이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의 이야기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90년대
아이들이었습니다.
안녕.